좋은 일을 하면서 오랫동안 유지하기가 쉽지 않습니다. 특히 종교단체 하는 거 좀 그래.
아,
광고 다 뭔 돈으로 하는 거야 그거. <laughs> 황색 저널리즘 그 이상이네.
네.
보기 부끄러운 것들도 너무 많고.
그렇지. 네.
많지. 그러면은 없애는 게 맞죠.
그렇죠.
음. 민동기 기자가 맨 처음에 음. 에, 제목 바꾸기 전에 제목 처참하지 않습니까?
처참하죠.
처참한 거예요. 이게 아, 제가 늘 대한민국 언론의 수준이 이 정도입니다라고 얘기하지만 음. 다른 직장 얻어라, 다른 직업 얻어. 니네는 언론 윤리, 저널리즘 이런 게 없는 인간들이야. 음. 하지 마. 그러면 그게 안, 마, 안 맞는 거야. 그 직업을 하면 안 돼. 검사가 되겠다고 했을 때는 아, 우리의 뭐 우리 사회의 정의로움을 좀 바로 아, 어, 정의로움을 내세우고 부도덕한 거 바로 잡고 이러려고 했던 거 아니야?
그렇죠.
음. 그런데 죄 없는 사람을 가- 감방에 넣으려고 지- 증거를 조작하고 증거, 어, 관련자를 어, 가- 억압하고 그러면 그 직업 하면 안 되지.
음.
똑같은 거야. 이래도 하지 마. 딴 거 할 거 많아. 어? 먹고 살 거.